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짜잔! 잠뜰님 미수반 굿즈 담요가 도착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프리미엄 팩이랑 프리미엄이랑 그리고 아크릴 그거 세트 샀는데, 아크릴 세트 샀는데 이거는 제 이모가 제 생일 선물로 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일찍 왔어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까보자. 됐다. 이제, 이제 등장합니다. 따다단 따다단. 와, 대박. 진짜 귀엽다. 이렇게 밖에서만 봤는데도 귀여워요. 한번 제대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아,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응. 오, 대박. 대박. 진짜 부드러워요. 부들부들 부들부들. 담요 담요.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와, 대박. 오! 한번 제가 크게 보여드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대로 펼치고. 쓰레기가 있어서 제가 제, 이건 제 쓰레기는 아닙니다. 제 쓰레기는 아니에요. 자, 짜잔! 대박 이쁘죠? 보면 이렇게 진짜 이쁘죠? 여기 라더님, 덕기님, 각별님, 소연님, 잠뜰님, 공룡님 이렇게. 음. 오. 이렇게 돼 있네요. 일단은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이 뒷면도 여기 보면 부들부들 느낌 좋아요. 다.
아무튼 부드러워서 생각보다 엄청 놀랐어요. 원래도 기대를 하고 있긴 했었는데 확실히 기대했던 것보다 더 조, 좋게 오니까 훨씬 놀랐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다 또 붙이고 오면은 그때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